토마토 자를 때 으깨지고 고기 자를 때 찢어지고 정말 짜증나죠. 칼갈이 사러 나가기는 귀찮고 새 칼 사자니 아깝고 그런 고민 다 해결해 드릴게요. 오늘부터는 삼십 초 만에 휴지 한 장으로 칼을 새 것처럼 만들 수 있어요. 잠깐 영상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께 백 퍼센트 무료 선물이 있어요. 바로 우측 아래에 있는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이에요. 지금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이런 신기한 생활 꿀팁을 계속 받아보실 수 있거든요. 공짜니까 손해볼 게 없어요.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. 자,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. 정말 신기한 일이 벌어질 거예요. 여러분, 먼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여기 무딘 칼이 하나 있어요. 이 칼로 종이를 잘라보겠습니다. 어떻게 될까요? 보세요. 종이가 제대로 안 잘리죠? 찢어지기만 해요. 이런 칼로 요리하면 정말 힘들어요. 양파 자를 때도 으깨지고 무 자를 때도 깔끔하게 안 잘리고. 이제 휴지 한 장을 가져오겠습니다. 어떤 휴지든 상관없어요. 집에 있는 화장지, 미용 티슈, 뭐든 괜찮아요. 단, 물에 젖지 않은 마른 휴지여야 해요. 자, 이제 마법을 보여드릴게요. 이 휴지 한 장으로 삼십 초 만에 칼을 새 것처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첫 번째 단계, 휴지를 네 번 접어주세요. 휴지를 반으로 접고 또 반으로 접고 다시 반으로 접고 한 번 더 접어주세요. 그러면 작고 두꺼운 휴지 뭉치가 생겨요. 왜 이렇게 접을까요? 휴지가 얇으면 칼에 찢어지기 때문이에요. 두껍게 접어야 마찰력이 생겨서 칼날을 갈 수 있거든요. 두 번째 단계, 칼날 각도를 맞춰주세요. 칼을 휴지에 대고 각도를 맞춰야 해요. 너무 눕히면 안 되고 너무 세우면 안 돼요. 대략 이십 도 정도, 칼등이 살짝 들리는 정도면 딱 좋아요. 이게 중요해요. 각도가 맞지 않으면 아무리 문질러도 소용없거든요. 세 번째 단계, 칼날을 휴지에 문질러주세요. 이제 칼날을 휴지에 문질러주세요. 칼끝부터 칼 뒤꿈치까지 전체를 골고루 문질러야 해요. 한쪽 면을 열 번 정도 문지르고 뒤집어서 반대쪽 면도 열 번 정도 문질러주세요. 힘은 너무 세게 주지 마세요. 적당히 연필로 글씨 쓸 때 정도의 힘이면 충분해요. 너무 세게 하면 휴지가 찢어져요. 문지를 때는 한 방향으로만 문지르세요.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 안 돼요. 칼끝에서 칼 뒤꿈치 방향으로만 쭉 문지르는 거예요. 소리가 나죠? 쓱, 쓱 하는 소리가 나면 제대로 하고 있는 거예요. 자, 삼십 초가 지났습니다. 이제 테스트 해볼게요. 아까 그 종이를 다시 잘라보겠습니다. 와, 보세요. 종이가 깔끔하게 잘리죠? 아까는 찢어지기만 했는데 이제는 쓱 하고 깔끔하게 잘려요. 정말 놀랍지 않나요? 휴지 한 장으로 이런 일이 가능하다뇨. 여러분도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. 정말 신기해요. 그런데 왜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?
과학적인 원리가 있어요. 휴지의 섬유질이 아주 미세한 연마제 역할을 하거든요. 마치 아주 고운 사포처럼요. 칼날에 붙어있는 미세한 녹이나 이물질을 제거해주고 칼날 표면을 매끄럽게 만들어줘요. 그래서 칼이 날카로워지는 거예요. 이 방법의 장점을 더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 장점, 백 퍼센트 무료예요. 휴지는 어느 집에나 있잖아요. 따로 살 필요도 없고 돈 들 일도 없어요. 칼갈이 맡기면 삼천 원, 오천 원 하는데 이 방법은 완전 공짜예요. 두 번째 장점, 삼십 초면 끝이에요. 칼갈이 맡기러 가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기다려야 하잖아요. 이 방법은 삼십 초면 끝이에요. 요리하다가 칼이 무뎌졌다 싶으면 바로바로 할 수 있어요. 세 번째 장점, 안전해요. 칼갈이 기계는 위험해요. 손 다칠 수도 있고요. 이 방법은 휴지로 하는 거라 전혀 위험하지 않아요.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더 놀라운 게 있어요. 이 방법으로 다른 것들도 날카롭게 할 수 있거든요. 면도기에 커터칼, 심지어 손톱깎이까지도 가능해요. 면도기가 무뎌졌을 때도 똑같이 해보세요. 휴지에 면도기를 문지르면 다시 날카로워져요. 새 면도기 사러 갈 필요 없어요. 커터칼도 마찬가지예요. 휴지에 몇 번 문지르면 종이가 깔끔하게 잘려요. 손톱깎이는 어떨까요? 손톱깎이도 오래 쓰면 무뎌지잖아요. 휴지로 문져주면 다시 잘 잘려요. 정말 만능 방법이에요. 여기서 중요한 팁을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. 휴지 종류별 효과. 일반 화장지보다는 미용 티슈가 더 좋아요. 미용 티슈가 더 촘촘하게 만들어져서 연마 효과가 더 좋거든요. 키친타올도 괜찮아요. 키친타올은 두꺼워서 접을 필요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어요. 물티슈는 안 돼요. 물기가 있으면 효과가 떨어져요. 반드시 마른 휴지를 사용하세요. 문지르는 횟수. 칼이 많이 무뎌졌으면 좀 더 많이 문지르세요. 한쪽 면당 스무 번씩 문지르면 더 날카로워져요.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해주시면 칼이 항상 날카로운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요. 혹시 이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 의심하시는 분들을 위해 더 자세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여기 토마토가 하나 있어요. 무딘 칼로 토마토를 잘라보겠습니다. 어떻게 될까요? 보세요. 토마토가 으깨지죠. 깔끔하게 안 잘리고 국물이 흘러내려요. 이래서는 요리가 제대로 안 돼요. 이제 휴지로 간 칼로 똑같은 토마토를 잘라보겠습니다. 와, 정말 깔끔하게 잘리죠? 국물도 안 흘러내리고 모양도 예뻐요. 이 정도면 새 칼과 거의 똑같아요. 양파로도 테스트해볼게요. 무딘 칼로는 양파가 밀려서 제대로 안 잘렸는데 휴지로 간 칼로는 슥 하고 깔끔하게 잘려요. 여기서 잠깐, 아직도 구독 버튼을 안 누르신 분 계신가요?
지금 누르시면 이런 놀라운 생활 꿀팁을 계속 받아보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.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. 자, 그럼 계속해서 더 놀라운 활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응급 상황에서의 활용법. 캠핑 갔을 때 칼이 무뎌졌다면 휴지만 있으면 해결돼요. 야외에서 칼갈이 없어도 걱정 없어요. 낚시 갔을 때 칼이 무뎌졌다면 휴지로 갈면 물고기 비늘 벗기기가 훨씬 쉬워져요. 여행 갔을 때도 마찬가지예요. 펜션에 있는 칼이 무뎌서 요리하기 힘들 때 휴지만 있으면 해결돼요. 주의사항도 알려드릴게요. 첫째, 너무 무딘 칼은 이 방법으로 한계가 있어요. 휴지로는 미세한 연마만 가능하거든요. 너무 심하게 무딘 칼은 전문가에게 맡기세요. 둘째, 세라믹 칼은 이 방법이 안 돼요. 세라믹은 일반 칼과 재질이 다르거든요. 셋째, 칼을 문질 때 손가락 조심하세요. 아무리 휴지라고 해도 칼은 칼이니까요. 넷째, 사용한 휴지는 바로 버리세요. 재사용하면 효과가 떨어져요. 하지만 이런 주의사항만 지키면 정말 유용한 방법이에요. 다른 생활용품에도 응용할 수 있어요. 가위도 마찬가지예요. 가위가 무뎌졌을 때 휴지로 문지르면 다시 잘 잘려요. 가위날에 휴지를 대고 몇 번 자르는 시늉만 해도 효과가 있어요. 드릴날도 가능해요. 작은 드릴날이 무뎌졌을 때 휴지로 문지르면 다시 날카로워져요. 심지어 연필 깎기도 돼요. 연필 깎기 날이 무뎌져서 연필이 잘 안 깎일 때 휴지로 문지르면 다시 잘 깎여요. 정말 만능이죠? 이 하나의 방법으로 집안의 모든 날카로운 도구들을 관리할 수 있어요. 여러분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. 정말 신기할 거예요. 가족들한테도 알려주시고요. 마지막 요점 정리. 첫째, 휴지 한 장이면 충분해요. 비싸거나 특별한 도구 필요 없어요. 둘째, 삼십 초면 끝이에요. 시간도 별로 안 걸려요. 셋째, 백 퍼센트 무료예요. 돈 한 푼도 안 들어요. 넷째, 안전해요. 위험하지 않아요. 다섯째, 칼뿐만 아니라 다른 것들도 가능해요. 여섯째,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어요. 일곱째, 환경 친화적이에요. 화학물질도 없고 전기도 안 써요. 여러분, 이 작은 팁 하나가 여러분의 주방 생활을 완전히 바꿀 거예요. 더 이상 무딘 칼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. 휴지 한 장이면 모든 게 해결돼요. 오늘 당장 집에 가서 해보세요. 정말 놀라실 거예요. 아직도 구독 버튼을 안 누르신 분 계시나요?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. 그리고 좋아요도 꼭 부탁드려요. 여러분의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. 다음에도 더 신기한 생활 꿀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